안녕하세요. 온 오프라인을 넘어서 함께하는 아티스트들의 공간 라움 아카데미입니다. 와, 와, 와.
와.
<laughs> 글레이징에 대한 세미나입니다.
<laughs>
글레이징 하면 흑백, 빛, 어둠, 명암 뭐 이런 거. 흑백을 일단 해놨어. 해놨는데 색을 입히려면 이제 물음표 백만 개 띄워주는 분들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세미나 진행해주실 작가님, 리니지 최강의 군단, 그리고 던파 등 레전더리하고 전설적인 정통 알피지 게임의 메인을 맡아주셨던 임종희 작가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글레이징 하면은 기본적으로는 그레이 톤으로 조형을 만든 다음에 레이어 옵션 활용해서 쌓는 부분 자체는 쉬운데 그 전 단계가 초보자 입장에서는 되게 어렵거든요.
그죠.
그런 부분 보강을 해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목을 맞춤 글레이징이라고 잡아봤거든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되게 막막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예측을 하고 실제로 강의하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들을 좀 보강을 해서 이름을 지어봤고요. 이 강의는 네, 쉽습니다. 어떻게 하면 쉬울까를 고민을 많이 하면서 준비를 했고요. 처음에 이제 글레이징 단어를 봤을 때 이게 뭘까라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오래전부터 많이 사용되었던 기법이고 유래는 유화 기법이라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흑백으로 조형을 완성을 한 다음에 유화 자체를 얇게 그리면 밑에 있는 그림자나 이런 톤들을 그대로 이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컴퓨터 그래픽이 아니어도 색감이 올라오는 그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게임 쪽에서는 보통 유화로 그림을 그릴 수는 없잖아요. 포토샵이 발전을 하면서 이 기법이 유행하게 됐는데 진짜 레전드시죠. 김형태 작가님의 그림체가 사실상 그냥 원탑이었거든요. 전반적인 흐름상 게임 쪽에 쓰리디 게임들이 많이 나오고 그런 그림들이 일러스트에도 많이 적용이 되면서 페인터라는 프로그램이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의 포토샵 칠 점 영 버전에서 페인팅 기능이 보강이 많이 됐어요. 포토샵으로 완전하게 기울었던 그런 시기가 이천사 년쯤이에요. 그때 글레이징 기법도 비슷한 시기에 유행을 타게 됐고 원화가들이 쓰리디 모델링과 막 경쟁을 하는 느낌으로 보시는 것처럼 느낌의 일러스트들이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글레이징 관련해서 좋은 강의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콕스님 워낙 유명하시죠? 저랑 같이 일하신 분이기도 한데 <laughs> 콕스님 강의 보면 다 분리를 해서 그레이 이미지를 포토샵 기능을 활용해서 조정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었고요. 모나블님 강의 보면은 제일 일반적인 것 같아요. 그레이 스케일로 하고 레이어 옵션을 여러 가지로 쌓아서 최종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저도 사실 이천사 년부터 활용을 했기 때문에 거의 한 이십 년 글레이징을 활용을 했거든요. 활용해 보면은 이게 단순하게 유화처럼 활용된다기보다는 포토샵의 기능을 여러 가지 측면에서 활용을 하게 돼요. 엄청 특별한 기능들은 아니지만 잘 활용하냐 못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작업 생산성이 좋아지거나 아니면 창작할 때 우연찮게 더 좋은 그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 강의하기 전에 글레이징을 쓰시는 분들이 장단점이 되게 극명하게 나뉘는 걸 보고 그거를 정리를 해서 세미나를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장점 자체는 명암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명암 자체가 다른 색을 같이 섞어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덩어리 명암 공부하면서 진행하기 좋고요. 대신에 단점은 그 양감을 만들기 어렵다. 요거는 사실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거든요. 베이스 톤을 작업을 한 다음에도 왜 오래 걸리냐? 내가 생각했던 색감이 아니에요.
아,
내가 원하는 색감이 안 나와. 왜 내가 원하는 색을 칠했는데 전혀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는지 그거를 알기 어렵다 보니까 계속해서 삽질을 하는 거죠.
너무 어려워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쉽게 이 단점들을 어떻게 해결해 볼 수 있을까 간단하게 만드는 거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일단은 학생 작품을 베이스로 해서 수업 때 진행을 한번 해봤고요. 좀 더 진행된 보정한 이미지인데요. 이런 것까지 같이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베이스 톤 자체를 톤 정리를 하면서 과정을 좀 더 단순화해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발색 자체도 레이어 옵션을 너무 기계적이고 공학적이고 막 약간 그런 느낌의 설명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면은 사실 무슨 느낌인지 잘 모르고 예측하기 되게 어렵거든요. 실제 적용을 했을 때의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그거를 퍼센테이지를 어느 정도 좀 조정을 하면은 원하는 수준까지 조금씩 밸런스를 잡아가는지 그런 것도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글레이징을 하기 전에 제일 기본적으로 명암을 이해를 하셔야 되고 색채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나누는 게 글레이징의 핵심이거든요. 보시면은 명암 단계도 엄청나게 많이 있죠. 이거를 다 활용을 해서 그림을 그리면은 생각보다 매가리가 없고 내가 보고 그리긴 했는데 왜 형태가 제대로 잡히지 않고 흐물거리지? 그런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그렇게 그리는 것보다 명확하게 톤 자체를 나눠서 진행을 하시면 훨씬 더 쉽거든요. 그런 부분을 보여드릴 예정이고, 색깔을 분리를 해서 얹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포토샵 자체에서는 이 위치에 있는 레이어 옵션과 불투명도를 어떤 식으로 조정을 하면 되는가, 그것도 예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라움에 되게 좋은 강의들이 많은데 <laughs> 저 깜짝 놀랐거든요.
네.
아, 이렇게까지 훌륭한 강의가 있다니.
네네.
<laughs> 저는 그 훌륭한 강의에서 진짜 일부분만 가지고 알기 쉽게만 설명을 드릴 예정이에요. 빛에 대한 세부적인 설명이나 이런 거는 정지아 작가님 강의가 진짜 훌륭하거든요. 너무 감동받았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여기를 더 단순화해서 톤을 쌓을 건데, 실제로 쓰이는 이름은 뭐 캐스트 섀도우, 뭐 에스에스에스 정확한 이름이 있지만 사실 이렇게 명명하면서 하면 되게 헷갈리거든요. 오히려 톤 자체를 순서대로 one tone, two tone, three tone, four tone 이런 식으로 단순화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근데 역광이다 보니까 지금 이 번 톤만 봤을 때 사실 형태를 알아볼 수 없잖아요. 그거를 중간에 톤을 한 번 더 쪼개고, 원래 보통은 요 삼 번 톤 자체가 이 번 톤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톤이 하나 더 생긴 거죠. 수업 들으시는 학생분이 원하셨던 게 컬러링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 웹툰으로 나중에 작업을 하실 거기 때문에 맑으면서도 간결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식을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런 부분을 같이 고민을 해서 진행을 했었어요. 학생분이 작업하신 형태나 포인트 자체를 최대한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지금은 왜 톤을 이렇게 변경을 하신 걸까요?
여기서 이제 빛 방향 설정한 다음에 로우 앵글로 보면서 강한 느낌이 드는 걸 설정을 했었거든요. 역광만 설정을 했다가 너무 역광이면 덩어리감이 죽잖아요, 오히려.
네.
그러다 보니까 가슴 부분에는 빛이 어느 정도 살짝 들어올 수 있게 조정을 해줍니다. 큰 그림자를 잡거든요. 아까 투톤, 쓰리톤 그런 식으로 제가 나눴잖아요. 큰 톤을 한번 나눠주고, 그 다음에 아시겠지만 빛 부분에 경계가 되는 부분들을 살려줘야지 그림의 디테일이 살아나잖아요. 처음에 큰 톤부터 잡아라. 그리고 그 빛의 경계에 있는 부분 디테일을 보시는 것처럼 정리를 하면서 쌓아나가는 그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어, 지금 살짝 다른 톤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 톤은 뭔가요?
기본 톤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쉐딩 되는 부분만 어느 정도 살짝만 더 잡아주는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주의하실 거는 이거 하실 때 블랙으로 하셔야 돼요.
어떤 블랙이요? <laughs> 네.
보시면 여기 레이어 자체가 까맣잖아요.
네.
중간에 회색이나 이런 걸 쓰시면 안 되고 그냥 블랙 자체에다가 농도만 오십 퍼센트로 낮춰서 진행을 하셔야지 나중에 이 레이어를, 투톤 레이어 자체를 활용하실 때 좋거든요.
아.
이거를 활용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 중간색을 쓰시면 안 되고 무조건 블랙으로 칠하시고 그 다음에 지우개로 지우셔서 중간 톤 확보를 하시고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럼 아까 중간에 들어오는 중간 톤 같은 거는 opacity가 먹은 블랙인 건가요?
맞아요.
의미로 본인이 어떤 명도값 조절을 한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아, 회색으로 하면 안 되는 거군요.
네네. 회색을 쓰게 되면 나중에 레이어 영역을 마스킹처럼 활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때 굉장히 이상한 의도치 않은 막 멍울들이 생기게 되죠.
음, 오, 위에 스케치를 다시 한번 해주시고 계시네요.
네. 선을 먼저 따게 되면 덩어리 잡는 단계에서 오류들을 한 번씩 발견하게 되잖아요. 덩어리를 어느 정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선을 한 번 더 따는 거예요.
음,
원래 그림보다 이런 흐름에서 한 번씩 단을 줘가지고 덩어리를 잡아주는 거, 이런 것들 설명드리고요. 학생분이 너무 입체감 있는 것보다 약간은 투디스러운 걸 원하셔가지고 그런 부분도 조금 고민을 했어요.
음,
원래 글레이징 하면은 명암 톤을 더 많이 쪼개거든요.
아,
톤을 너무 많이 쪼개게 되면은 묵직한 대신에 좀 탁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런 부분에서 좀 다른 느낌을 원하시면 일단은 투톤 잡으실 때 중간 톤 자체를 너무 쪼개시지 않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음,
이거는 이제 그 다음 톤이죠.
음.
이 번 다음 삼 번을 준비하고. 보통은 역광이 아니면은 톤을 한 세 개 정도만 쪼개도 충분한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이 하실 때는 너무 세부적으로 나누게 되면 그것도 또 복잡해지잖아요. 세 번째 톤이 에이오맵 정도의 위치라고 생각하고 작업해도 무방한데 지금은 역광이다 보니까 어두운 톤이 면적이 넓잖아요. 삼 번, 사 번까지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 설정된 컬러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그대로
이 친구 색은 지금 어떻게...
하드라이트로 일단은 얹어보고 있어요. 지금은 사실 메인 색깔을 뭘 쓸지 그런 고민 하시지 마시고 영역이 잘 보이는 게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 하드라이트 성질 자체가 명암에만 반응해서 색깔이 되게 분명하고 영역이 정확하게 구분이 돼요. 기본 레이어 자체를 하드라이트로 설정한 다음에 위에는 노멀 레이어로 지금 쌓고 있는 거거든요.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일단 피부색 정도 되는 하드라이트로 먼저 한번 바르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머리, 피부, 메인 옷색, 그다음에 부분적으로 장신구 색 영역 자체를 놔둔다는 생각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까 작업했던 이 번 톤 있잖아요. 이 번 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지금 만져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학생분한테는 경계 부분만 신경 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처음 그리면서 톤 그리시는 분들이 계속 이제 덩어리를 다 전체적으로 만지다 보니까 그림이 계속 울잖아요. 톤 value 조정도 막 쉽지 않고. 그래서 아예 그냥 투톤으로만 작업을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하면은 덩어리가 자연스럽게 생기죠. 그냥.
그러면 아까 밑색을 깔아두신 다음에 하드 라이트로 그 디테일은 계속 글레이징으로 다듬으시는 거군요.
네. 그죠, 그죠.
요것도 완전 블랙으로 opacity만 조정해가지고.
네, 맞아요.
빛이랑 어둠의 경계가 중요하다. 그것만 신경 써달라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가 지금 더 그거를 만들어내고 있는 걸까요?
그죠. 처음에는 lasso tool로만 확인했던 거를 이제 브러쉬를 쓰면서 그 경계나 이런 것도 좀 더 붓질 느낌 나게 조금씩 잡아주시면 되고, 사실 지금은 수업 시연이기 때문에 좀 디테일하게 잡진 않은데 이 부분을 디테일하게 잘 잡을수록 훨씬 더 그림의 그 감이 되게 좋아지거든요.
네. 음.
작가의 맛이랄까? 그래서 보시면 색깔이 다 들어갔죠.
네. 엄청 강렬하네요.
네. 이제 에이오 맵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이것도 블랙으로.
네, 다 블랙. 보통 에이오 맵 작업하실 때는 팔이나 뭐 옷에 이렇게 나눠지는 부분이나 귀 속이나 그 정도의 어두움을 찾아주는 거거든요. 요거는 정해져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 부분을 얼마만큼 두껍게 그릴 건가만 고민을 하시면 돼요.
레이어를 계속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쌓아가면서 그림을 그리시는 거군요.
네,
그 글레이징 자체도.
네네.
지금은 어떤 과정 중이죠?
그 에스에스에스 들어가는 거를 보통은 에어브러쉬로 작업을 하면서 그려주잖아요. 저는 에스에스에스를 바르기 전에 아까 투톤 작업했잖아요. 그래서 빛이 이어지는 경계면에서 그 에스에스에스가 채도가 올라가는 현상이잖아요.
네.
제가 블랙으로 꼭 작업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 경계면 자체를 활용해서 에스에스에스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네.
요거 자체를 레이어를 새로 만들어서 오 픽셀 정도로 그어주면은 내가 그린 명암의 라인을 따라서 선을 그려준 거거든요.
오. 네.
영역 자체가 아까 브러쉬의 농도에 따라서 이렇게 넓게도 먹는 거예요.
음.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좋은 게 면을 경쾌하면서도 디테일이 되게 높아 보여요.
음.
요거를 활용을 해주시면은 맑은데 경계가 살아있는 에스에스에스를 만들 수 있죠.
음. 요것도 요렇게 하신 다음에 약간 불투명도를 먹이나요? 아니면 요거 레이어 자체에서 효과를 넣으시나요?
그쵸. 이거 자체를 이제 나중에 레이어 속성을 설명드릴 텐데 원하시는 그 부드러움이나 이런 느낌에 따라서 오버레이를 먹일 수도 있고요.
네.
오버레이를 먹으면 아까보다 훨씬 색이 잘 먹죠. 그 다음에 색조를 좀 조절을 해도 되고요.
갑자기 되게 팝해졌어요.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줄이시면 느낌 좋죠.
오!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블러를 약간 더 먹여주면 자연스럽게 나오죠.
오! 신기한 방법.
이거는 저만 하는 꿀팁.
오, 이건 진짜 약간 셀채색 같은 거 할 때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